시청자 여러분, 제가 사명부터 이 친구부터 먼저 눈에 들어왔습니다. 현장에서 3분 동안 자생지에 대해서 버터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요 같은 친구는 사구지만서도 벌레가 먹지 않았고, 요 3구하고 갑구는 벌레가 먹었습니다. 그나마 여기는 요 같은 위치에 있지만서도 위에서 이 나뭇잎이 사구 쪽에 좀 더 갈아주고, 또 저기에 바위가 크지 않지만서도 해를 더 갈아준다. 요 같은 경우는 지금 앉아 있는 자리가 동쪽을 보면서 앉아 있습니다. 자리를 잡았는데 아침 한 8시부터 해가 1시까지 들어오는 지역입니다. 제가 볼 때 지금 저 위에 보이는 쪽 나무 사이로 바위 있고 옆에 보면은 저기에 만약에 이 삼이 자리를 잡았다면 훨씬 지금보다 조건이 더 좋은 조건입니다. 물론 저 능성을 넘어서면은 정남향이 되지만서도 저 빈달에 있으면은 우리가 교과서에서 나오는 동북 방향이 됩니다. 산삼이 자라기에 가장 적합한 자리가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저 능선까지 거리가 한 30m 정도 됩니다. 그러니까 여기가 트여 있으니까 해가 여름에 같은 경우는 내 머리 위에 거의 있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많은 해를 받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 사구 같은 경우도 살아가는데 원활하지는 않다. 지금 시간이 없기 때문에 저 위에 또 한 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바위가 있는데 이렇게 삼이 자리를 잡았습니다. 자리를 잡았는데 여기 보십시오. 여기는 저 밑에 보다가 더 지금 겨우 살아가고 있습니다. 여기 보십시오. 벌레 먹고 이거 같은 경우 딸도 달렸지만서도 이상하게 지금 자라고 있습니다. 이러면 앞으로 몇 년을 살아가겠습니다. 그리고 이 지역은 여기는 동쪽에 자리를 잡았지만서도 해를 너무 많이 받는다. 산삼이 자라기에 부적합하다. 그리고 요 놈을 저쪽에 갖다가 바위 있는데 저 위에 능선 밑에 갖다 놓으면은 잘 자랍니다. 바람 소통도 원활하고 또 해도 훨씬 덜 보고, 이런 같은 경우는 만약에 뭐 오래된들 오래 살 수가 없습니다. 우리가 흔히 말하는 누군가 이런 곳에서는 뭐 씨를 뿌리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만은 이런 쪽에서 자라기에는 부적합하다. 물론 뭐 10년 미만은 충분히 자랍니다. 익하다가 이제 시들어 가지고 자기네들 갈 길로 가쁩니다. 그러나 우리가 산삼 자생지로서는 부적합하고 저쪽에 딱 자리를 잡으면은 저쪽 부분이 동북 방향이다. 여기 같은 경우는 동쪽을 바라보고 있지만 요서 저 능선까지 거리가 멀기 때문에 해가 너무 많이 들어온다.